여기 네.
여기 이제 저 부지로 다.
그니까. 와, 너무 좋다. 뭐야 이게? 침대가 몇, 몇 개야? 우리 여기 영업사원하고 왔었거든.
요런 요런 국물 별로 없어.
음, 맛있어?
음,
요새, 요새 드, 드문 국물이야?
음, 그지?
안 자극적이고 맛있네.
응.
음, 음, 맛있네.
요런 국물 드물어.
와, 진짜 맛있네.
음,
와, 짜장면 비벼주세요.
음,
세트 가격 엄청 저렴하다. 이만 천 원짜리네.
음.
햄버거를 먹어도 이만 원 <laughs> 나오는 세상에.
아니 여기가 옛날에 나도 여기 다녔잖아.
여기 왔었어?
얼마냐? 다 따라서 먹어도 돼?
뭘 넣은 거야?
이거? 우유.
음. 쭈파추스 사놓고 싶다. 대량으로.
당 올라가 살쪄. 이게
살찌는 거 알면서 먹는 거지. 안 살찌면서. 오빠는 어디 갔지? 아, 왜 이렇게 배가 아프냐? 허리가 계속 왔다 갔다 하네.
똑똑한 소리가 나. 오우씨. 먹어봐. 이나 먹어봐. 맛을 봐.
쭈파추스 대용량. 왜?
너무 맛있어. 어서 맛봐. 음. 양파를 많이 넣었더니 달콤하다.
배 안 고파.
뭐 먹은 거야 도대체? 먹고 싶은데? 밥도 없던데? 밥 안 드셨구나. 또 거짓말하네. 밥을 적었다고. 음.
배 안 고파. 학원 갈 때마다 하나씩 들고 가야겠다.
대용량이 몇 개야?
자기가 능이를 안 넣었다.
그러니까.
응.
그릇을 그거 해서 능이를 넣어야 고기가 더 부드러워지는데.
음, 그럴 수 있겠다.
국물을 떠서 이래 넣고 촉촉하게 적셔서 먹어. 뼈가고
어메. 나왔다.
주량이 어떻게 돼? 그래서 쟀더니 어떻게 나왔어?
그때 세 병 반 먹고 친구한테.
응.
소주?
소주 세 병 반?
음.
아빠보다 잘 먹는데?
세 병밖에 안 먹었다고?
건강한.
그때 그랬어. 그때 그랬어요.
무슨 밖에야. 엄청 많이 먹는 거지.
아니 근데 그거였어요.
잘 먹는 거야.
코로나 때문에 열 시에 술집 닫을 때.
어.
음. 아, 그 후에는 쫓겨나서 못 쟀구나.
음.
그렇게 먹지 마.
몸에 안 좋아.
그래.
스무 살이잖아. 그때.
너 이거 안 먹지? 아빠랑 자리 바꿔. 응.
주량의 맥시멈은 뭐 꼭 알딸딸한
그렇지.
그지?
기분 좋은 정도지.
기분 좋을 때.
네, 거, 그 기억 끊기면 그건 맥시멈이 아니야.
맞아.
그렇지.
넘은 거지.
그렇지. 너 어떻게 알아?
아빠는 기억은 끊기지 않았어.
주주는 가만히 있었어.
첫, 첫 술 마셨을 때.
그래?
어.
근데 무엇이 끊겼어?
무엇이 끊긴 게 아니고
응.
몸의 선택권.
다음날.
집에까지 가는데 힘들었어.
음.
여기
그, 그러니까 취한 거야.
그건 취한 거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취한 거라고. 그러니까 주량 그렇게 정신은 다 있는데 힘들게 갔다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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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럼 그, 그거는 포함되는 거야?
그게 주량이지.
내 주량에?
그때 주량이지.
걷기 힘든, 힘든 거면 그것도
음.
소주 한 박스, 대병 세 개, 맥주 한 박스,
음. 우와. 아, 몇 명이서?
세 명이서.
미쳤구나, 니기들이.
젊었을 적이라서 가능했던.
미쳤어, 아주.
그리고 그 나이 때는 고등학생들이, 고등학교 삼 학년 때, 고삼이었으니까.
고딩이었어?
응.
혼자 있는 것 같다.
응. 야, 신기하다. 어떻게 갑자기 눈으로 바뀌지? 지금 영도예요, 혹시? 일 도?
어, 영도.
영 도? 일 도 차이가 이렇게 크네. 아까 영, 일 도에서는 막 비랑 눈이랑 섞여서 오더니 지금은 순수 눈 같은데, 이거? 소리가 안 나잖아. 오이, 여기 눈 왔어.
야, 이렇게 하면 내일 완전 쌓이겠, 쌓이겠는데?
타겠는데? 어. 어, 어, 나 자기가 그거 안 샀는데, 체인. 이 정도는 괜찮아. 어, 바닥 상황이 폭, 폭설이 된다거나 이런 예보가 없으니까.
그러면 일로 못 와.
그렇지, 그렇지. 응, 급한 사람 먼저 가라 그래요. 이 차선이네, 다행히. 응, 좋다.
야, 언제 또 갑자기 온 거요?
하라니까. 와, 야, 자기야. 누가 날 잡았지?
어?
너무 잘 잡았다.
잘했네.
춥지 않은데 눈이 너무 예쁘게 와. 완벽한 날이야. 모든 게 완벽해. 아주 좋아.
무슨
어, 눈싸움 하겠다. 아, 조심, 조심, 조심. 이 친구가 들어오네. <laughs>
조울증이야? 왜 그렇게
아니, 갑자기 비가 와. 아, 나 이거는, 봐봐. 이거 소리 봐봐. 소리.
눈이랑 같이 와.
어, 진눈깨비. 이제 가다가 이제 이 진눈깨비도 사라져. 비 되겠지.
일 킬로미터 앞 삼공삼 거리에서 덕유산 국립공원 무주군천동 관광특구 백련사 방면 좌회전입니다.
날씨 봐. 눈이 한 방울도 없어. 쌓이지가 않아. 아휴, 참, 나를 기가 막히게 잡았네. 누가 잡았어? 보자. 오, 좋다.
눈이 엄청 바뀌었다. 뜨고 있어.
너무 좋은데, 자기야? 이게 뭐야? 너무 좋다. 뭐야, 이게?
우와. 침대가 여러 개.
침대가 몇, 몇 개야? 사 인까지 들어올 수 있다고 했는데.
세 개, 세 개.
아, 자기야, 나 여기, 나 저기도 긴 줄 알았어.
근데 이거는 두 명이서 누워.
아, 나 저기도 긴 줄 알았어.
어, 나도.
어.
거울이야.
야, 거울 무섭다. 야, 너무 좋다, 자기 여기.
넓다.
딱 숙소답게 생겼다.
아,
짱이다. 산이야, 산뷰.
아, 산들아.
어.
눈 오면 정말 이쁘겠다.
아, 좋다.
야외.
다 됐어? 그냥 안 탄 부분만 살살 긁어 먹어.
근데 어때?
응.
갈아놓고 남은 거다.
응, 그러시나?
응.
엄마가 주시더라고. 맛있다. 응.
성님이 줬다고?
응.
음, 성님이 안.